짠! 안녕 딸랑이들 SUJI입니다. 오늘은 제가 재밌는 어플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어떤 거냐면 바로 구글 렌즈라는 그런 어플인데요. 어, 여러분은 이런 이렇게 댓글 같은 거 보시면서 요즘에 댓글을 보면 영어 댓글이 굉장히 많잖아요. 이런 댓글 보면 무슨 내용이지? 궁금한 적 없으셨나요? <laughs> 전 되게 궁금한 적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어플이 바로 이것입니다. 구글 렌즈를 다운을 받으셔서 보면은 뭐 과제, 쇼핑, 장소, 음식점 등등등 있는데 여기 끝에 가시면 번역이 있죠? 번역을 딱 누르면 짠! 바로 이런 글들이 지금과 동시에 해석이 되어서 나옵니다. 이렇게 Hey, 엠아이에스 Movie Streaming 그리고 이렇게 보면 다시 스트리밍하자 열정, 어, 에스파 글로벌 차트 이십에 진입한 역사상 가장 빠른 케이팝 걸그룹 뭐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제가 지금 찍으면서 이렇게 보여서 이렇게 좀 <laughs> 이렇게 나오는데 인기 의견 천사 같은 겨울 목소리 보이시죠? 이렇게 바로바로 해석이 돼서 나와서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길거리 가다가도 뭔가 뭐, 음, 중국어로 된 간판이라던가 일본어로 된 간판 보면은 궁금해서 이거 켜고 어, 무슨, 무슨 제목의 간판이지? 하고서 이렇게 찍어보거든요. 이렇게 바로바로 해석이 돼서 나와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이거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은 이렇게 소개하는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사실 이거 며칠 전부터 찍어야지 찍어야지 했는데 까먹고 있었어요. <laughs> 네, 여러분도, 어, 이거 한번 다운받으셔서 혹시라도, 어, 이렇게 자동 감지를 해서 바로 한국어로 번역이 돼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중국어, 일본어 제가 다 해봤는데 해석이 잘 돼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그거 다운받으셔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처음 들었을 때 이 노래가 싫었는데 발표한 지 이십사 시간이 지나서요. 나, 나는 다음 단계에 있다. <laughs> 이렇게 보면 되게 재밌어요. 아무튼 여러분도 이거 다운 받으셔서 하면은 재밌으니까요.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이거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아무튼 오늘 유익한 시간이 됐길 바래요. 안녕, 우리 다음에는 에이에스엠알로 만나요. 안녕. <laughs>